안녕하세요, 박스까양입니다. 오늘은 짠! 라부부 코카콜라 시리즈 가져왔습니다. 아, 코카콜라 시리즈 나온 지 조금 됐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 사고 싶었는데 못 샀었어요. 근데 이번에 라부부 풀려가지고 제가 샀는데 구성 한번 보여드릴게요. 구성은 리틀 스노우맨, 나만의 소파, 스키점프, 그리고 휴가룩, 더위를 식힐 시간, 내가 찾는 것, 내가 찾은 것 좀 봐. 그리고 슈퍼 서프라이즈, 나랑 서핑하자. 그리고 선물 배송, 질주 본능이 있고요. 그리고 라부부 익스프레스. 뭐 당연히 안 나오겠죠. <laughs> 시크릿은 늘 생각하지만 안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어, 이제 크리스마스라 그런가? 이 선물 배송 요거 너무 이쁜 것 같고요. 이거 갖고 싶어요. 선물 배송. 그리고 나랑 서핑하자도 은근히 인기가 있는 것 같았어요. 나랑 서핑하자도 갖고 싶고, 음, 그리고 리틀 스노우맨? 네, 리틀 스노우맨이랑 지금 나랑 서핑하자, 그리고 선물 배송. 아, 이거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구성돼 있고, 오랜만에 뒷북 코카콜라 unboxing을 시작하겠습니다. 짠! 뒷북이에요, 뒷북. 조금 늦게 사가지고 이렇게 한번 볼게요. 우선 혹시 살 일 있으시면 몸무게 재보시고요. 지금 딱 백이 나오네요. 백 그램 나왔어요. 백 그램 뭐가 나올까요? 이제 곧 또 십일월 지나가고 또 십이월 되면 크리스마스인데 우선 뭐가 나올까요? 아, 내가 못 뜯는 건가? 요즘 잘 안 뜯기네. 잘 뜯기다 안 뜯기다. 볼게요. 짜잔. 와, 요렇게 된 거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 라부부를 너무 오랜만에 봐요. 근데 되게 조그마네요. 생각보다 엄청 작아요. 어, 뭐지? 이런 게 있었나? 아, 아, 있, 있었나? 있었나? 아, 아, 잠시만요. 장미꽃이 들린 게 있었나? 아, 슈퍼 서프라이즈구나. 아이고, 짠. 슈퍼 서프라이즈가 나왔네요. 장미꽃이 나왔네요. 슈퍼 서프라이즈래요. <laughs> 코카콜라에다가 장미꽃 있어. 아, 이 눈 안 감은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. 아, 눈 안 감은 거 나왔어. 여기 지금 뭔가 부속품이 있나 봐요. 한번 볼게요. 오, 이게 반딱반딱 반딱거려요. 반딱거리는 게 나왔고, 그리고 부속품이, 음, 보자. 아, 네. <laughs> 하트예요, 하트. 이거 보이세요? 하트, 하트. 보겠습니다. 짜잔. 하트, 하트. 짠. 아하, 여기도 코카콜라 이렇게 적혀 있어요. 귀엽죠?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짠. 음, 하트네, 하트. 서프라이즈라서 하트예요. 호호, 그래도 귀엽네요. 이 장미가 이렇게 뭔가 털 느낌이 나는 벨벳이에요, 벨벳. 벨벳이고 이렇게 코카콜라 한 쌍이 들어있고요.
<laughs> 귀엽긴 한데 아, 눈 감은 거 조금 아쉽네요. 그래도 엄청 귀엽습니다. 여러분 귀엽죠? 음, 귀엽고요. 아, 귀엽고, 어, 제가 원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봤고요. 음, 이번에 백이십팔 점 오! 좀 무거워, 무거워. 백이십팔 점 오 무겁습니다. 무거우니까 내가 원하는 거 나와라. 무거워요, 무거워요. 뭐가 나올까요? 코카콜라 시리즈. 이게 요즘, 이게 조금 옛날 거라 요즘 거는 엄청 큰 거 같은데, 어? 뭐야, 뭐야, 이거 뭐야. 좀 큼직큼직하게 나온 것 같은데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짜잔. 아하. 아, 음, 이 친구 뭐지, 이름이? 아, 이 친구는 지금, 음, 휴가룩, 휴가룩이네요. 아, 휴가룩 라부부예요. 휴가를 다녀오는 룩인 것 같아요. 눈이, 음, 요즘 라부부랑 좀 다르죠. 그래도, 음, 나름 기, 귀엽네요. <laughs> 얘가, 얘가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. 음, 귀여워요. 나 코카콜라야! 뭐 이런 느낌인데 제가 마음에 드는 건 안 나왔어요. 어쩔 수 없죠. 우선 여기 짠! 이렇게 코카콜라라고 적혀 있고요. 이것도 받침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괜히 샀어. <laughs> 이게 또, 또 사고 후회하네. 또 사고 후회해. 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꽂히죠? 여러분 이거 안 꽂혀요 잘. 으, 왜 이렇게 안 꽂히지? 이게 육각형인데? 음, 잘 안 꽂히네요. 거꾸로 해야 되나? 음, 거꾸로 해야 들어가네요. 이상하네. 어쨌든 잘 안 꽂혀요. 괜히 샀어요. 아, 됐다, 됐다. 꽂혔다, 꽂혔다. 아, 아, 아. 꽂혔다. 아, 이런 느낌입니다. 음, 이걸 지금 재고를 popmart에서 떨이한 느낌이 들어요. 음, 여러분 이것도 사지 마세요. <laughs> 사지 마세요. <laughs> 사지 마세요. 별로 안 이쁜 것 같아. 아, 사기 전에는 라부부라고 좀 사고 싶고 그랬는데 코카콜라 시리즈, 코카콜라를 좋아하는 친구면 이렇게 사다 주면 좋아할 것 같긴 해요. 근데 옛날 이제 예전에 나온 시리즈여서 지금은 이제 이런 시리즈가 이제 구하기가 어려운데 별로 이쁘진 않아요. 그쵸? 안 이쁘죠, 여러분? 라부부 안 이뻐. 얘 그리고 여자라 그랬는데 지금 뭐야? 왜 남자 옷 입혀놓은 거야? <laughs> 이것도 뭔가 느낌이 여자라, 여잔데 라부부 지금 느낌이 별로 남자 느낌, 남자가 고백하는 느낌 막 드네. 어쨌든 지금까지 박스까양이었습니다. 여러분, 빠이!